안녕하세요. 원장 최종인입니다. 국가기술 자격증은 필기시험을 합격했을 때 절반의 자격증을 주는 것이 아니라 실기시험까지 합격해야만 한 개의 온전한 자격증이 주어집니다. 그런데 많은 국가기술 자격증들이 필기시험보다 실기시험이 더 어려운 경우가 많고 전기기사나 전기산업기사 자격증은 더욱 그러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실기시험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실기 공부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실기 이론을 공부해야 하는 이유 세 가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실기 이론 공부를 통해서 전기의 내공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 내공을 쌓아야 문제의 이해가 잘 되고요. 새로운 문제에 대해서도 응용이 가능하고 예상 문제에 대한 대비도 가능합니다. 둘째, 한국전기설비규정 KEC라고 하죠. 이 한국전기설비규정에 대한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2021년부터 적용된 한국전기설비규정은 기출문제가 많이 없기 때문에 대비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이론서를 공부함으로써 대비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세 번째, 전체적인 공부 시간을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론을 공부하지 않은 상태에서 기출문제를 풀게 되면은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많아서 오히려 시간이 더 많이 걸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문제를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암기 위주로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공부는 어떻게 진행해야 될까요? 필기시험 후에 실기시험까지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실기 이론을 공부해야 하는지에 대한 의문을 가지십니다. 따라서 실기 이론을 공부를 하되 너무 깊이 그리고 오랫동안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공부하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개념 위주, 용어 위주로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공부를 마친 후에 기출문제 공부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허락된 짧은 시간 내에 얼마 동안 어떻게 공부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요. 또 기한을 정하신 후에 그 계획에 맞춰서 공부를 진행해 나가셔야 합니다. 또 교재 뒤편 보면 부록으로 수록된 단답 암기 파트와 각 기기의 정격 등은 이론 공부뿐만 아니라 기출을 공부하면서도 따로 꾸준히 공부해 나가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실기 공부를 하면서 꼭 드리고 싶은 말은, 자격증 중에 손에 꼽힐 만큼 어려운 전기 공부를 하고 계시기에 공부를 하면서 여러 번의 고비가 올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본인과 타협을 하지 말고 이겨내 주셔야 합니다. 남들이 이만큼만 해도 된다고 했으니까 나도 이만큼만 해야지. 이 문제는 한두 번밖에 안 나왔으니까 그냥 넘어가야지. 저번 시험이 어렵게 나왔으니까 이번 시험은 쉽게 나올 것 같은데 여기까지만 공부해도 되겠지 등등, 이런 식으로 본인과 타협을 하면 타협을 하면 할수록 합격과는 거리가 멀어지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계속 실기 공부가 많이 어렵다는 식으로 말씀드렸지만 어려운 자격증은 맞으나 포기하지만 않으면 누구나 합격할 수 있는 자격증인 것도 맞습니다. 아무쪼록 포기하지 마시고 꼭 원하는 자격증 취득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